콜탄의 My Universe 공식 뮤직비디오가 오늘 오후 1시 전 세계에 공개됐습니다. My Universe를 발매한 에서는 45분 만에 220만 뷰?
워너뮤직.
여러분 미쳤어요? 라며 놀라워했습니다. 네, 보는 사람들도 놀라긴 마찬가지입니다. 뭐 이렇게까지 영화 같고 고퀄일 필요가 있냐? 콜플이 진정 진심이었구나 라며 탄성이 쏟아져 나올 만큼 내용부터 화면 하나하나 대단합니다. 역시나 연출을 맡은 사람은 세계적인 뮤직비디오의 거장 데이브 마이어스 감독입니다. 올 5월 싱글 콜드플레이의 Higher Power 뮤직비디오를 연출하기도 했는데요. 데이브 마이어스 감독은 영화를 연출하기도 했지만요. 전 세계적으로 히트를 친 수많은 뮤직비디오를 연출했는데요. 자넷 잭슨, 브리트니 스피어스, 카밀라 카베요, 아리아나 그란데, 해리 스타일스 등등등 수많은 아티스트들과 작업해왔습니다. 뮤직비디오는 인트로에서 미래의 어느 날 전설처럼 내려오는 이야기를 들려주는데요. 모든 것을 넘어서 음악을 공유하고 공감하며 힘을 모으는 모습이 동화처럼 환상적으로 펼쳐집니다. 마치 영화 아바타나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 승리호를 보는 듯한데요. 인종, 젠더, 언어, 국적 등 모든 것을 초월하며 방탄소년단과 콜드플레이가 펼치는 초우주적인 공연이 감동적입니다. No music이 아니라 all music을 보여주는 특히 마지막 댄스 브레이크는 전율이 일 만큼 짜릿하고 통쾌합니다. 편견과 선입견에 쌓여 세상이 강요해왔던 모든 금지를 금지해버리는 저항군. 연합밴드 방탄소년단과 콜드플레이의 My Universe가 닫혀있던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시원하고 폭넓게 확장시켜주는데요. 이제 콘서트 티켓팅이 우주인, 외계인까지 합세하게 되는 것이 아니냐며 많은 사람들의 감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